미래에셋 그룹 박현주 회장이 블록체인, 메타버스, 코인을 언급하며 가상자산 수탁회사를 만드는 등 감내할 수 있는 범위에서 과감하게 투자하라 밝혔다. 박 회장은 이천이십이 년 강조점은 digitalization과 globalization이라고 말했다. 그는 사람들이 블록체인, 메타버스, 코인을 얘기하면서 가상의 세계로 인식하고 있다. 가상세계가 단순한 가상세계가 아니라 현실에 영향을 주는 실체라고 말했다. 박 회장은 가상자산 수탁회사도 만들라고 주문했다. Digitalization으로 금융시장의 많은 변화가 불가피하므로 감당할 수준이면 리스크를 감당하고 투자하라고 덧붙였다. 그는 안 하는 게 리스크다. 실패할 수 있으나 그룹이 받아들일 수준이면 리스크를 감수해라고 독려했다. 그는 자신이 늘 얘기하는 쓰리 하이를 강조했다. 하이 테크놀로지, 혁신적인 기술 받아들여야 한다. 하이 퀄리티를 추구해야 금융만 아니라 삶도 바뀐다. 하이 터치, 감동을 줘야 한다고 얘기했다. 박 회장은 금융상품은 과거에 푸시해서 팔았다. 온라인 상에서 정보 접근이 누구나 누구나 가능하다. 삼에서 오 년이면 누구나 가상의 세계에서 보내게 된다고 설명했다. 단순한 digitalization이 아니라 개인과 경영에 영향을 준다고 강조했다.